큰 소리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큰 목소리로.
충효예 하니까 지금 우리 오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 충효예의 기본적인 본체 이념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홍익인간 그런 철학, 이화세계의 철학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 25시 작가 게오르기 신부가요, 전 세계를 다니다가 한국에서 멈춰서 하는 유명한 명언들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예. 21세기를 구제할 위대한 철학이 하나 있다. 그 21세기의 생명 철학이 무엇이냐? 바로 동방의 단군 한배검께서 세우신 홍익인간 철학이 21세기를 이끌어갈 구원의 철학이다. 그렇게 외치죠. 그리고 그분이 얘기합니다. 이 21세기의 구원 철학, 홍익 철학이 인류를 구제할 철학이다. 인류를 구제할 민족이 바로 왕자의 영혼을 가진 바로 한민족이다. 네. 그리고 왕자의 영혼이여 깨어나소서. 왕자의 영혼을 가진 한민족이여 깨어나소서 하면서 외치면서 자기 앞에 무궁화를 심고 평생 우리 한민족이 깨어나서 왕자의 영혼으로 홍익철학으로 전 지구촌을 구제하기를 염원했던 그런 분이었죠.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독일의 인지학자 아놀드 슈나이거가 그런 얘기를 했죠. 문명의 대전환기가 왔을 때, 예, 인류의 원형의 삶을 제시하는 위대한 성배민족이 나타난다. 네, 그 성배민족이 2000년간은 유대인이었다면 이스라엘 민족이 2000년간 인류 역사의 정신적인 지주의 역할을 했다면 다시 나타나는 성배민족이 환난과 역경과 고난 속에서 나타나는데 그 민족이 바로 인류의 삶을 새롭게 제시하는 원형의 삶을 제시한다. 그 민족을 찾아 경배하고 도와라. 여러분, 그 민족이 어떤 민족이죠?
네, 우리 한민족이라는 것을 우리 김지아 씨 돌아가신 분이 일본 인재학과 회장을 통해서 우리 한민족이 성대민족으로 나타나서 지구촌을 구제할 위대한 민족으로 등극한다. 뭐 여러분 그런 예언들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로 우리 민족이 그러한 홍익의 철학이 바로 인류를 구제하는 철학인데, 홍익의 철학을 간단히 정리하면 위로는 하느님을 공경하는 경천의 믿음. 예. 야, 얘 얼가나 그러잖아요. 얘 얼 찾아라. 얼이 뭐냐? 한인, 한웅, 한검, 삼성조를 모시고 하늘을 모시는 게 얼이다 이 말이에요. 우러러 하늘을 먼저 모시고, 그래서 우리가 천선민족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제천족이고, 그래서 우리가 군자의 나라가 됐고, 그래서 우리가 동방예의지국이 됐고, 그래서 위로는 하늘을 공경하는 믿음으로 네 머리꼴 속에 와 있는 하늘을 찾아서 천선민족의 그런 자긍심과 긍지를 가지고 살고, 두 번째 제시하는 것이 바로 조상을 잘 공경하라. 네. 숭조사상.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은 바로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바로 하늘을 공경하는 것, 하늘을 공경하는 것이 바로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이다. 천유병이면 필극탈민이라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두 번째 조상 공경하는 것을 홍익 철학으로 정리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말하자면 애인여의 사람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는 거 어떻게 우리는 더 사랑하고 더 이렇게 자비롭고, 우리 단군 사상에는 그걸 덕이라 그러지. 경천, 숭조, 애인, 애물, 또 모든 자연을 사랑해서 그렇게 사는 삶을 저는 경천, 숭조, 애인, 애물이 홍익 철학의 기본 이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아시천이요 천시하라고 그럽니다. 하늘이 어디 있느냐? 내 가족 하늘이다. 하늘이 나다 이 말입니다. 하늘나라가 어디 있느냐? 내 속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스스로 하늘나라가 되고 천국이 되고 여러분이 천자천손으로서의 그런 자긍심을 가지고, 어제 서울 물리학과를 나왔다는 분이 이제 우리 존경하는 시대, 존경하는 사람의 시대를 열어봅시다. 그게 바로 천선민족 시대다. 우리가 천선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가 하늘이 돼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충과 효와 예를 실천하는 아름다운 덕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민족을 사랑하고 특히 효의 뜻을 깊이 마음에 두신 우리 지도자 여러분, 이런 충효예의 기본 정신이 우리 민족 혼을 아끼고 사랑하는 아름다운 나라 사랑이고 충효의 기본 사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 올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종교천부경학회는 천부경 연구자들을 지원하는 곳으로 여러분들의 강의 영상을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업로드 해드리고 추후 출판 지원도 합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후원계좌 카카오뱅크 3333-24-2676363 문의 010-5787-7998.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클로바 더빙과 브루 인공지능 음성으로 제작되었습니다.